오늘은 국민 착즙기 휴롬을 이용해 감귤 주스 내려 먹으려고 합니다. 엄마와 귤 까기 시작. 미니 한라봉이라고 해서 샀는데 그냥 귤이었어요. 사기 먹은 것 같은 기분? 그렇지만 열심히 까볼게요. 깐 귤은 넣기 좋게 사 등분 해줬어요. 어린이가 손에 넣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. 이제 귤을 왕창 때려 넣을게요. 그리고 휴롬 작동. 그냥 갈려버리네요. 아이들 있는 집에 휴롬이 있으면 좋은 것 같아요. 다른 거 안 들어가고 오로지 과일만 넣고 갈아버리니까요. 야채 주스도 해먹기 좋고요. 뭔가 마음이 편해지는 구도. 멍 때리고 보게 됩니다. 귤이 더 잘 들어가게 꾹꾹 눌러줘요. 이제 마셔볼까요? 근데 좀 더 갈아보기로 합니다. 옆으로는 찌꺼기가 나오고 있어요. 왜 이렇게 속이 시원하죠? 원액은 콸콸콸. 마트에서 산 주스 같아요. 완전 깨끗합니다. 집에서 편하게 감귤 주스 한 잔. 이제 서율이 감귤 주스도 내려볼까요? 휴롬 만든 사람 대단한 것 같아요. 원액 따로 찌꺼기 따로. 만능템입니다. 찌꺼기도 맛있어 보이는 건 왜일까요? 찌꺼기는 음식물 쓰레기로 버려주시면 돼요. 시원하면 더 맛있을 듯 합니다. 인상펴 서율아. 이만 뭐야? 표정으로 신세계를 맛본 서율이. 빨대컵에 넣어준다고 주스 뺏어간 할머니 잠시 원망 중. 너무 귀엽네요. 끝날 줄 모르는 감귤 주스 흡입. 숨은 쉬고 먹어야지. 착즙기 하면 휴롬. 여러분들에게 추천합니다.